안녕하세요. 재미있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뷰파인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오늘 단 하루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장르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네 시간 정도 됩니다. 오늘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사 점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일 인칭 시점으로 카메라를 찍은 이미지를 주변의 쓰리디 공간에 붙여서 장애물을 극복하고 퍼즐을 푸는 방식의 작품입니다. 깔끔한 아트 스타일과 차분하고 몽환적인 음악의 분위기는 은은한 힐링의 향기를 풍기고 있으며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정가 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오늘 단 하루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는 즉시 에픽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영구소장 받으세요. 에픽게임즈의 뷰파인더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